안녕하세요. 수손티비의 수연입니다. 오늘은 아주 좋은 소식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근데 무슨 이야기나 바로 저희 유튜버에 특별한 게스트가 생겼습니다. 그게 뭔 말이냐면 저희 유튜버 편집자가 생겼어요. 대박이죠. 근데 저희 친구인데 비플티비라고 여기 이거 보시면 아실 텐데 그 저 친구가 하는 채널이거든요. 근데 그게 300명이에요. 비플티비라고. 그래가지고 근데 그 친구가 저희 뭐냐 편집을 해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걸 여러분한테 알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고요. 이제부터 영상의 품질 같은 게 더 좋아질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저희 수손TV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네, 그래서 다음부터는 진짜 품질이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오!